할렐루야, 샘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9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니엘 11장 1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라. 몇 해 후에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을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 북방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왕이 남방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려 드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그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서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전한 내용인데 오늘 1절에 내가라는 이 내가는 가브리엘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 원년, 메대 왕이지요. 메대와 바사가 같이 연합되어서 시작되었는데 가브리엘이 도와서 바사가 일어서도록 도왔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바사의 세 왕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랬어요. 넷째 왕이 그들보다 심히 부요하고 강해져서 헬라 왕국을 치게 될 거다. 이때 넷째 왕은 우리가 들어본 왕의 이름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이 바사에. 그래서 헬라를 공격을 하지만 오히려 살라미스 전쟁에서 크게 패하고 그 뒤에 이제 페르시아가, 바사가 헬라의 정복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3절에 나오는 그 헬라의 한 능력이 있는 큰 왕, 그 사람은 바로 알렉산더입니다. 큰 권세로 자기 마음대로 행했다. 그런데 이 알렉산더가 헬라 제국을 건설하지만 나중에 알렉산더가 죽고 나서 그 헬라 제국이 자기 자손들에게 돌아가지 않고 자기가 주장해왔던 권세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알렉산더 왕이 죽고 나서 그의 장군 넷에게 영토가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 중에 애굽에는 프톨레미 왕조가 이제 생겨나고 시리아에는 셀루쿠스라는 왕조가 생겨납니다. 소아시아와 마게도니아 지역도 있게 되는데 여기 이제 5절에 말하는 남방의 왕은 바로 애굽을 말합니다. 헬라 제국이 망한 후에 애굽에서 다시 시작된 이 애굽의 프톨레미 왕조. 또 하나 이게 강하게 자라났던 나라가 바로 시리아인데요. 그 시리아에는 셀루쿠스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서로 이렇게 영역을 넓혀가기 위해서 처음에는 싸우는데 오늘 6절 말씀에 보니까 서로 단합합니다. 남방 애굽의 딸을, 공주를 이제 시리아의 왕비로 보내서 뭔가 나라를 더 얻으려고 하지만 그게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있던 그 공주의 동생이지요. 동생이 왕이 돼서 다시 이 시리아를 공격합니다. 그러면 또 시리아 북방 왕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러니 또 애굽을 공격한다고 이 9절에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또 이 애굽의 왕이 북방 시리아가 공격을 해오니까 같이 싸웁니다. 싸우는데 그 시리아의 왕 이름은 안티오코스 3세인데 다시 군대를 더 모아가지고 이제 애굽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이 서로 영토를 넓히기 위해서 서로 공주를 보내서 결혼을 시키고 또 서로 영토를 높이려고 서로 전쟁을 하는 가운데 오늘 14절 말씀에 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때 그 북방왕 시리아 왕 안티오코스 3세가 애굽을 공격할 때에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거다. 이 애굽 내에 반역자들이 일어날 거고요. 그 가운데 보니까 너의 백성, 여기는 유다 백성을 말합니다. 그 다니엘에 함께한 동족들, 그 백성들 가운데에도 포악한 자가 일어난다. 그래서 스스로 높아지고자 한다. 그리고 이 환상을, 꿈을 이루려고 하지만 오히려 그들이 넘어진다. 여기는 유다 백성들 중에 이 시리아의 셀레우코스 왕조의 힘을 의지해 가지고 애굽의 반기를 든 유다 백성들을 말합니다. 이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강하게 일어난 이 헬라 나라가 망한 뒤에 시리아가 강성해질 때에 이 시리아를 의지해서 애굽의 반기를 들었다가 오히려 걸려 넘어지게 되는 모습. 이 제국들과 이 왕들이 서로 영토를 높이고 자기가 강해지려고 하고 교만해지는데, 그런 왕들과 나라를 의지하는 이 하나님의 유다 백성들, 잘못된 것을 우리 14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또 이 시리아의 북방왕이라고 오늘 성경에 표현했는데, 하여튼 여러 번의 전쟁을 거치다가 오늘 16절에 보니까 자기가 힘을 얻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당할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화로운 땅, 나중에 안티오코스 4세는 시리아의 왕인데 유다에 와서 이 성전을, 성소를 아주 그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그다음에 거기에 돼지 피를 바르고 돼지를 가지고 제사를 드려요. 완전히 이 부정한 동물을 가지고 하나님 성소를 더럽히는 그런 왕이 내일 말씀에 우리가 보게 될 것인데, 하여튼 이 교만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이 전쟁으로 힘으로 뭐 해보다가 안 되니까 또 여자의 딸을 보내서 화친한다고 하지요. 오늘 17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다시 또 전쟁을 하지는 않고 이번에는 자신의 딸을 애굽에 이제 왕비로 또 보냅니다. 여기 나오는 여자의 딸, 이 안티오쿠스 3세 시리아 왕의 딸인데 그게 유명한 크레오파트라입니다. 애굽하고 화친을 하려고 해서 보내지요. 그러나 결국은 그렇게 애굽을 점령하려고 애를 쓰다가 시리아가 정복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시리아의 왕은 이제 지중해변에 있는 그런 섬나라들을 이제 점령하기 시작하는데, 그것을 하다가 또 18절에 보니까 한 장군을 만나서 그의 정복을 하지 못하게 되고, 오늘 19절에 보니까 자기의 나라로 돌아와서 이제 돌아가는데 거쳐 넘어지게 돼서 다시 보이지 않는다. 시리아의 왕 안티오쿠스 3세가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요, 바벨론 나라로부터 시작해서 메대, 그 다음에 바사, 페르시아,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는 헬라 제국 이후에 나눠진 여러 네 나라들, 거기에 대한 이 전쟁과 서로 화친하고 서로 싸우고 뭐 이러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요, 바사와 헬라 제국의 흥망성쇠, 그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기들이 준비를 많이 해서 전쟁을 해서 영토를 얻는 것이 아니다. 또 공주를 서로 결혼을 시켜서 나라를 넓히려고 하는 것도 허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시고 내려앉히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라와 제국도 일어서고 망하고 하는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제국이나 나라나 왕에게는 정해진 시간이 끝이 있다. 그 유명했던 알렉산더 왕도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고, 그 시리아의 왕들, 또 헬라의 알렉산더 왕, 이런 모든 사람들이 교만하게 자기의 힘으로 모든 것을 늘리려고 했던 것이 참으로 얼마나 우스운가. 그리고 아까 14절에 나왔던 것 부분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시리아 나라가 강해지자 그 셀루쿠스 왕조 안티오쿠스 3세를 힘입어서 뭔가 애굽을 애굽에서 애굽의 반기를 들었다가 실패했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모든 나라, 모든 백성, 모든 왕들은 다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권력이나 나라를 의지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약속대로 말씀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온 세상 나라와 역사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에게 환상으로 그것을 보여주시고 천사를 통해서 그 해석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어려운 순간 가운데에도 마지막 말세와 종말 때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시지요. 그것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드리십시다. 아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메대와 바사, 헬라, 또 로마의 흥망성쇠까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 영적인 세력들의 싸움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세와 종말까지 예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니엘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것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신 것처럼 저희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마지막과 말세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역사와 나라와 백성 왕들의 흥망성쇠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믿습니다.